백광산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오늘 증시도 그렇고 우리 백광산업도 그렇고 변동성이 진짜 미쳤습니다. 뭐 좋게 말해서 변동성이고 나쁘게 말하면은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오늘 결국에 마이너스 7% 찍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장대 음봉으로 금방이라도 주가 작살냈듯이 끌어내리더니 현재 시간 14시 30분 장마감 1시간 앞두고 양봉전환이라니 골 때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사실 뭐 백광산업 여기 바닥에서부터 들고 계신 분들은 익히 겪어왔던 일입니다. 이 자리도 이 자리도 돌이켜보니 다 뭐다? 장중에 박살내는 척 5일선 깨는 척 올리고 5일선 깨는 척 작살냈다가 올리고, 지난주 금요일날도 돌이켜보십시오. 요 시가 뭐 여기 뭐 갭상승 한 8% 출발한 게 아니고 시가 대충 그냥 여기서 보합에서 출발해가지고 장중에 5일선 깨는 척 털어먹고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7%, 8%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면은 누가 털립니까? 흔히 말하는 불나방들. 누구? 단타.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날에 와 백광산업 이거 상한가 가겠네, 2만원 가겠네 해가지고 들어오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셨다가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7% 찍었으면 다 손절 나가셨겠죠. 그분들 지금이라도 다시 주워 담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백광산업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지금 2차 전지에 떠오르는 백색 섬광이면서 대장주지만은 가장 근본적인 우리가 주목해야 될 특징은 뭐라고요? 세력주라는 겁니다. 지금 백광산업은요, 여기 지난번에 거래 재개되고 나서부터 노란색 화살표가 뭐다? 세력이 매집으로 들어왔다는 흔적입니다. 얘네들은요 4월부터 5월달까지 약 한 달 동안 내려오면서 잔뜩 매집을 해놨어요. 여기 얘네 평단이 한 7,000원 정도 언저리 정도 될 겁니다. 그 얘네들이 지금 평단 대비해서 세력들은 지금 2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 저희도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들어갔죠? 지금 2배 조금 안 되게 수익 보고 있는 중입니다. 중요한 거는 뭐다? 백광산업은 세력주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막 흔들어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신경 써야 될 건 뭐다? 중간에 5일선을 깨건 오늘같이 마이너스 7% 장대 음봉을 만들던 간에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얘네들이 마이너스 10%를 찍고 5%를 찍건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요 자리 있잖아요. 13,000원 하던 시절에도 지금과 똑같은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6월 5일자입니다. 6월 5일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 때도 여러분들 장중에 크게 내려갔다가 반등했거든요. 제가 저때 뭐라고 떠들었나? 지난번에도 보세요. 윗골이 이렇게 달리면서 5일선 깨는 척 하면서 다시 올렸지 않습니까? 오늘 자리도 여러분들 많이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5일선 다시 밟았을 뿐이에요. 이 자리도 여러분들 떨어지는 척 작살낸 다음에 급등시킨 거지 않습니까? 기준점은 뭐다? 검은색 선. 그리고 지금 뭐가 없다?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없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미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렸었고 제 방송을 경청을 해주신 분들은 오늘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챘겠죠. 아, 이게 빠지는 게 가짜 하락이구나. 그냥 그거 뭐냐, 단타를 털어 먹으려고 내렸다가 올리는 세력의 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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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작이다. 지금 벌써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털어내야지 우리가 목표가까지 올릴 수가 있으니까. 검은색 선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지난번에 5월 말에 여기서 잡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갔다? 딱 검은색 선까지, 딱 검은색 선까지, 그죠? 검은색 선을 기준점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 검은색 선이 지금 어디에 걸려있다? 19,000원에 걸려있다. 그러면 오늘 물론 장중이긴 합니다만 현재가 15,000원 대비해가지고 우리가 아직 30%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혹시나 마이너스 7% 찍었다고 겁먹고 파신 분들, 손절하신 분들 다시 사시라고요. 왜? 여기서 30% 5일선 타고 더 올라갈 거니까. 19,000원까지 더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겁내시면 안 되는 게 지금 많이 올라온 거 아니냐라고 하실 건데요. 결국에 주식으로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여러분들 지난주 13,000원 이 자리에서도 지금이라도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자리는 싸니까요. 여러분들 결국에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사람이 돈 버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지금 자리가 싼지 비싼지를 판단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거를 판단하는 방법 첫 번째, 백광산업의 기업 가치를 분석하면 됩니다. 뭡니까? 가치 투자 관점. 근데 저는 이거 아니에요. 두 번째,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트상에 지금이 뭐 고점이다, 뭐 저항대다, 뭐 저점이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요, 차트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뭘 가지고 매매를 한다? 세력들 사고 파는지 이거를 보고 지금 자리가 싼지를 뭘 보고 본다? 세력이 매집하면 싼 거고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 비싼 겁니다. 그럼 지금 가격대는 뭡니까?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끌어올렸는데 아직 안 팔았다. 그럼 뭡니까? 아직 이 가격은 싸다는 겁니다. 왜? 세력이 아직 팔고 나가지 않았으니까. 다음번에 19,000원 가가지고 세력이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거기가 뭐다? 거기가 고점이 되고 주가는 박살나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이 팔고 나가기 전까지는 주가는 잠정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니까? 세력의 목표가까지는 무조건 가니까. 세력이 중간에 팔지만 않으면 목표가까지 무조건 가니까. 그 목표가 어디? 19,000원에 걸려 있으니까 19,000원 올라갈 건데 15,000원이 쌉니까? 비쌉니까? 싸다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들 동향을 통해서 지금 가격이 싼지 비싼지 그거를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제가 봤을 때 아직 이 가격 싸기 때문에, 왜? 30% 더 올라갈 자리니까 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지난번에 이렇게 털어낼 때 털리신 분들은 다시 잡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잡으시고 나서 여러분들도 이미 겪어서 아시겠지만 단기적인 이런 변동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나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게 두렵다. 그럼 뭐만 신경 쓰면 된다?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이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은요, 우리가 여러분 상장하고 나서부터 이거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적이 없어. 그래서 예시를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백광산업 작전 나왔을 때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는가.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거는 백광산업의 작년 차트입니다. 약 1년 전이고 여기가 23년도 6월 13일 자리입니다. 이 자리 보세요. 노란색 화살표가 뭐라고요? 세력이 매집을 했다. 세력이 매도를 하면 뭐가 나온다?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다. 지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결국에 세력이 여기서부터 팔아서 찍어 누르면 이게 무슨 사인이다? 더 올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가고 싶어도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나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 자리에서 더 올릴 수 있는데, 그죠? 제가 검은색 선까지 올리는 게 목표라고 했잖아요. 더 올릴 수 있는데 왜 더 안 올렸겠습니까? 이거 왜 가다가 왜 미리 찍어 눌렀겠습니까? 여기다 혈도를 딱 짚어가지고 못 가게 집어 누르는 거예요. 왜? 지네들 매집 더 하려고. 그래야지 자기들 평단에 매집을 더 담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좀 가할만 하니까 또 찍어 눌러. 찍어 눌러놓고 뭐합니까? 매집, 매집, 매집 해가지고 주가 바로 급등시킵니다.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여기 검은색 선까지 올려놓고 딱 봐도 거래량 터지면서 다 던졌죠. 세력이 팔고 나가면 어떤 흔적이 나온다? 파란색 화살표. 저희가 이제 겪게 될 현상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때 뭐 직접 겪으신 분들도 계시고 지나고 나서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거 여러분들 장중에 어땠겠습니까? 장중에 막 미친 듯이 올라가다가 갑자기 세력이 16,400원대에서 매물을 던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힌트 얻을 수 있죠. 우리가 잠정적으로 검은색 선까지 올라갈 거라, 그죠? 19,000원까지 더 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이번 주 목요일쯤 해가지고 19,000원에 갔어요. 그런데 가고 나니까 세력이 갑자기 이렇게 던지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거 박살 나기 전에 잽싸게 팔고 나가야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이 타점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1년 전에도 저랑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거 매수 어디서 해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다 알려드렸거든요. 올해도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타점이 필요하다. 나는 지금 백광산업 주식방앗간 너가 하는 말 들어가지고 이게 세력주인 것도 알겠고 19,000원 더 올라가는 것도 알겠는데, 근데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요, 정확히 몇 호가에서 던질지는 누구 맘이다? 세력 맘이라는 겁니다. 19,500원에 던질 수도 있고 18,900원에 던질 수도 있어요. 정확히 몇 호가에 던질지는 장중에 가봐야지 합니다. 이거는 진짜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고 세력들 마음이거든요.
다만 확실한 거는요, 세력이 이렇게 매도로 패대기 치고 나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팔고 다시 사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 수익 보고 익절한 다음에 팔고 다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차트로 돌아와 가지고 19,000원 갔어요. 근데 세력이 여기서 매도를 하잖아요. 그럼 거기가 뭐다? 그럼 19,000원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근데 19,500원에서 던지면 19,500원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즉 이 말의 요지는 장중에 가봐야 이거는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저는 올라가는 건 올라간다, 의미 없는 건 의미 없는다, 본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다음에 이 목표가가 19,000원 언저리가 될 것까지는 안 해도 몇 호가가, 그래서 19,300원인지 250원인지 거기까지는 저도 모릅니다. 저는 모르는 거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이거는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연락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핸드폰 문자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시죠? 이번 주 내에 추가 상승 나와가지고 목표가 찍으면은, 물론 이때는 세력이 안 팔았어요. 만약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에 19,000원까지 목표가 찍었는데 세력이 안 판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그대로 홀딩하면 돼요. 주포가 안 팔면 우리도 안 팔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갔는데 주포가 판다? 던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팔고 다시 사시면 됩니다. 팔고 다음에 바닥이 나올 때까지, 팔고 다음에 바닥 나왔을 때, 다음에 바닥 나왔을 때 잡아가지고 다음 2파 또 먹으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저희가 당장에 중요한 거는 우린 이제 슬슬 팔 준비를 해야 된다. 왜? 이제 목표가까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딱 한 칸, 여기서 딱 30% 상한가 한 번만 찍으면은 목표가 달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을 합니다. 공포에 사가지고 환희에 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 15,000원 이 자리 52주 신고가 이 자리 누가 봐도 환희하는 박수치는 자리 아닙니까? 슬슬 이제 저희도 익절해가지고 먹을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하지만은 기준이 없이 그냥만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세력이랑 같이 잘 사셨으니까 세력이랑 같이 비싸게 끝까지 먹을 수 있는 고점까지 가가지고 팔면 되겠습니다. 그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저한테 연락 한번 꼭 주시고요. 뭐 그래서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문자로 보내드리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세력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얘기 좀 더 드리겠습니다. 백광산업도 마찬가지인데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그죠? 뉴스 나오기 전에 미리 얘네들이 매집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세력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것에 초점 맞춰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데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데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